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두 번째 소식을 들고 급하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영광의 순간을 보여줬던 이공이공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정말 삼관왕을 차지하면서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영웅님인데요. 자, 이렇게 인스타에 현재 영웅님과 관련된 축하 메시지와 더불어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보면요, 임영웅님의 이공이공 에이에이에이 삼관왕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내년에도 계속될 영웅시대, 그리고 탑식스의 시대, 앞으로도 지켜봐주세요. 임히어로 삼관왕 기념 이벤트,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을 보답하고자 이벤트를 오픈합니다. 축하 댓글을 남겨주신 열 분을 추첨하여 소정의 상품을 선물로 드립니다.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삼일 목요일 오후 두 시 게시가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열 분 추첨 굉장히 낮은 확률이긴 한데, 자, 이렇게 대대적으로 급작스럽게 진행되는 이벤트는 보통 실망스러운 선물을 주진 않습니다. 금액적인 부분에 떠나서 상당히 의미 있는 걸 줄 것 같은데요. 뭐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영웅님의 사인이 담긴 어떤 물건이나 뭐 씨디, 뭐 포토카드, 뭐 이런 등등의 무언가 되지 않을까라고 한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인스타에 들어가셔서 한번 댓글을 남겨보시는 게 상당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서 이렇게 뽕뉴스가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자, 그러면 어디에서 이거를 신청을 하느냐, 그것 또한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댓글로 신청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려울 거는 없어 보이는데요. 인스타에 들어가셔서 미스터트롯 치시면 나오는 공식 계정에서 이렇게 최신 게시물을 통하여 이벤트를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가서 다들 댓글 남기시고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일단 후반부에 나올 영웅님의 굿즈에 관련된 아주 심각한 이야기와 더불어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주는 이벤트이기도 하기 때문에 한번 먼저 제일 앞에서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이공이공 에이에이에이 때 보여줬던 영웅님의 멋진 자켓과 함께 더불어 현재 어린 십 대 팬들 사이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영웅님 너무나 멋진 신발과 옷, 그리고 헤어스타일을 뽐내고 있는데 손 보이시나요? 자, 손에 무언가 있는 게 혹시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뽕뉴스가 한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자, 이렇게 손에 무언가를 끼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얼핏 보면 손에 그냥 선을 그어 놓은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 여러가지 각도에서 한번 사진을 준비해봤습니다. 자세히 보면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에 끼고 있는 아주 얇은 실반지로 보이는데요.
현재 이게 너무나 의상과 더불어서 고급스럽고 예쁘다 라면서 많은 팬들 사이에서 회자가 되고 있는데, 아직 어느 브랜드의 제품인지 단순히 협찬받은 건지 코디를 위해서만 착용한 것인지 확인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영웅님이 착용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수많은 분들이 많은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번에 주얼리 브랜드에서 광고를 받아서 협찬을 받은 상태라면 아, 이것 또한 또 뉴스로 다뤄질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만약에 협찬이나 광고라고 확정이 된다면 어떠한 브랜드인지까지 뽕뉴스가 꼭 확인하여 빠른 소식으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디자인이 참 깔끔하고 예쁜 반지임에는 틀림없어 보이네요. 자, 그리고 오늘 정말 중요하게 다뤄드릴 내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반지와 더불어 앞에 있었던 이벤트에서도 소정의 선물을 드린다라며 영웅님과 관련된 선물에 많은 분들이 참 갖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임영웅 컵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수많은 영웅님의 얼굴이 있는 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도 뭐 만원대로 상당히 저렴합니다만, 자, 과연 이 컵들 괜찮은 걸까요? 자, 또 있습니다. 임영웅 담요라고 검색해도 이렇게 많은 제품들이 보입니다. 비싼 가격은 아니지만 상당히 많은 제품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물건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공식 팬클럽인 영웅시대에서 자체적으로 제작을 했거나 아니면 영웅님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에서 공식적으로 런칭한 제품들이 아닌 그냥 무분별하게 만들어진 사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게 왜 문제가 되냐? 공식적으로 영웅님의 허락 없이 무작위로 만들어진 물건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영웅님은 그 자체만으로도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있는 연예인 중에 연예인입니다. 이렇게 영웅님의 얼굴만 프린팅해서 넣어놔도 이거 구매를 할까요? 안 할까요? 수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담요 역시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이거 왜 소속사에서 그냥 방치하고 있을까요? 저의 생각으로는 이러합니다. 물고기 뮤직 대표님께서 이미 영웅님을 돈벌이 수단이 아니라 정말 가족과 같은 함께 가는 마음으로 계약을 했었고, 최근에 재계약도 그러한 형태로 연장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민감하게 돈과 관련된 부분에서 음, 어느 정도 허용 기준을 크게 두고 계신 걸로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정말 빠박하고 바쁜 스케줄 때문인 것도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러한 것들을 단속하려면 영웅님에 관련된 제품과 함께 더불어 브랜드와 함께 여러 부분에서 법적인 검토를 받고 여러 군데에서 등록을 해야 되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지금 앞에 말씀드린 내용들 때문에 진행이 되고 있지 못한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네요. 더군다나 이러한 것들을 많이 모르시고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게 특히나 문제입니다. 우리 영웅시대 팬분들, 영웅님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 나오면 어떻게 대응하죠? 그냥 무시해버리죠? 자, 그렇다면 영웅님에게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이러한 물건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구매를 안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이러한 것들을 모르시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 뽕뉴스가 이렇게 한번 최초로 말씀을 드려보고 있는데요. 영웅님이 직접 광고하고 있는 업체에서 나온, 예를 들어 구전녹용에서 나온 담요라던가 다른 우리 청년피자 또는 티바 두 마리 치킨 같은 곳에서 나온 포토카드, 그리고 우리 덴티스 치과에서 나오는 화보집들, 이러한 것들은 정식으로 유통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구하시거나 구매를 하시거나 또는 제품을 받아서 사용하셔도 영웅님에게 더욱 도움이 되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영웅님이 너무 좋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무분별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 비등록된 제품들은 구매를 안 하시는 것이 영웅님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판매하는 거 뽕뉴스가 볼 땐 영웅님의 노래로 후원계좌 유도해서 돈 벌어먹는 몰상식한 유튜버와 다를 것이 하나도 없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혹시 모르시는 분들 꼭 이 점 유념하셔서 절대 구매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웅님에 관련된 여러가지 소식도 간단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세 번째 소식도 아주 알찬 내용과 뜨끈뜨끈한 소식들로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잊지 마시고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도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